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디다스 오즈웨이브 샌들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매장 정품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췄습니다. 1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아디다스 오즈웨이브 샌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샌들을 20% 할인된 63,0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디다스 오즈웨이브 샌들이 멋진 할인 혜택과 함께 당신을 기다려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블랙 샌들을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70,000원에 득템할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아디다스 오즈웨이브 메리제인 샌들 6가지 매력적인 컬러로 만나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샌들을 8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아디다스 오즈웨이브 샌들이 당신의 발걸음에 시원하고 산뜻함을 더해줄 거예요. 화이트와 블랙의 세련된 조화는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편안한 착용감으로 매일 즐겨 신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90,000원.